냉장고 문 열자마자 시든 채소, 쉰 냄새 나신 적 있죠? 온도 조절해도 정리해도 금세 상하는 음식들. 사실 냉장고 안 공기 습도와 세균이 원인입니다. 그럴 땐 신문지 한 장과 베이킹소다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. 신문지는 냉기 순환을 도와 수분을 흡수하고 베이킹소다는 냄새와 세균을 흡착합니다. 냉장고 선반마다 신문지를 한 장씩 깔고 작은 컵에 베이킹소다 한 숟갈을 담아두세요. 한 달에 한 번씩 새로 갈아주면 완벽합니다. 야채가 더 오래 싱싱하고 반찬 냄새가 서로 섞이지 않아요. 냄새 없는 냉장고, 신선한 음식 딱 이 두 가지면 끝입니다. 신문지는 잉크가 마른 것만 사용하고 베이킹소다는 음식 위에 직접 두지 마세요. 냉장고 안에 이걸 넣어두면 음식이 오래갑니다. 오늘 바로 해보세요. 효과에 놀라실 겁니다.